네, 이번 시간에는 수소 연료전지 차량에 수소를 공급할 때 초고압의 수소를 어떻게 충전하는 충전 방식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 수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초고압의 압력, 그러니까 팔십칠 점 오 메가라는 높은 압력으로 수소 충전소에서 수소차에 공급을 하게 되는데, 이때 수소를 냉각하지 않고 온도나 압력을 컨트롤하지 않고 공급을 하게 되면 차량 용기에 파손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파손이나 위험으로부터 방지하기 위해 미국 자동차 협회에서 만든 것이 수소 충전 프로토콜입니다. 에스에이 제이 이백육십이라고 불리는 프로토콜에 대해서 프로토콜이 갖고 있는 제한 사항들을 확인해서 우리나라에 어떻게 적용할 건지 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또 그 전 세계에서 최초로 제정된 수소경제 육성법, 육성 및 수소 안전관리 법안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안에 수소 충전소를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제도화됐는지 수소 안전관리에 대한 법령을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수소 충전소하고 수소 전기 자동차의 안전한 운영을 위해서 이제 수소 충전 프로토콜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수소 충전소하고 기존의 충전소가 왜 다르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수소 충전소하고 기존 수소 충전소의 가장 다른 차이는, 기존의 수소 충전소는 압력차에 의해서, 예, 낙차에 의해서 이제 유량을, 유량에 따라서 이제 수, 연료를 넣게 되는데, 그 수소 충전소 같은 경우는 유량이 아니라 압차에 의해서 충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압력은 온도하고 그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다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온도하고 압력하고 유량을 다 측정을 해야 이제 실제로 수소 충전이 되는 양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연료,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제 액상 연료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주변 환경에 의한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이 수소 충전소 같은 경우는 그날 그날 온도에 따라서 압력하고 이런 게 바뀌기 때문에 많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압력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고압가스 충전 방식이 훨씬 더 어렵고요. 그래서 이거에 의해서 문제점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관리가 필요를 합니다.
그래서 수소 전기차 용기의 저장 압력이 일반적으로 칠십 메가파스칼입니다. 칠십 메가파스칼이고 이 칠십 메가파스칼의 충전을 위해서는 공급되는 압력은 최대 팔백칠, 팔백팔십칠 점 오 메가파스칼의 초고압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초고압이 들어갔을 때 적절한 충전 방식이라고 불리는 프로토콜을 적용하지 않게 되면 일단 뭐 가볍게는 충전 시간이 길어지는 그런 미미한 차이가 있지만 문제는 압력 상승에 따라서 용기가 파열되는 그런 위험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 충전소들은 적정한 충전 방식이나 프로토콜을 지정해서 따를 수 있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미국 자동차 협회에서는 이런 표준 충전 방식인 수소 충전 프로토콜을 에스에이 제이 이육공일이라는 이름으로 개발을 해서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수소 충전소도 이천십팔 년 이후에 짓는 충전소들은 전부 다 제이 이육공일을 따르도록 할 것이라는 이제 권고사항을 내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거기에 맞춰서 수소 충전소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그 제이 이육공일 프로토콜을 만족하지 않, 않으면 문제는 고압 내, 그 용기 내가 이제 고압이 발생하기 때문에 고압이 발생한 상태에서 또 온도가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아까 그 수소 충전 그 용기가 자동차용 수소 충전 용기가 가지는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팔십오 도 범위를 벗어난다든가 최대 압력인 칠십 메가파스칼을 벗어나게 되면 손상이 발생하고 거기에 따라서 사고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이 있, 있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수소 충전 프로토콜이라고 불리우는 에스에이 제이 이육공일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에스에이 제이 이육공일의 목표는 미국 자동차 협회에서 개발할 때 고밀도 수소 연료를 공정 한계, 그러니까 이 그 갖고 있는 시스템들의 사용 범위를 넘지 않으면서 가능한 한 최대한 빠르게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그 미국 에스에이에서 이 정해진 표준 통신을 사용했을 때 어떠한 케이스가 되더라도 총 충전 용량을 구십오에서 백 퍼센트 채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이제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중에 일 예로 나온 게 일반 통신 모드를 사용하고 표준 온도일 때 구십오 퍼센트를 채우는데 삼 분 이내, 삼 분에서 오 분 이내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 프로토콜이라는 걸 결정할 때 많은 변수들인데 가장 큰 변수들은 일단 통신이 되느냐. 이 통신이 왜 중요하냐면 차량하고 수소 충전소 디스펜서 간에 통신이 되고 있어야 차에서 어떤 이상 신호를 줬을 때 디스펜서가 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면 차량의 신호를 받지 않고 디스펜서가 밀어주는 신호를 체크해서 만약에 과압이 걸렸다 그러면 차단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달라지는 문제점이 발생하기 때문에 통신이 되고 안 되고가 가장 중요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씨에이치에스에스라고 불리는 게 있습니다. 씨에이치에스에스는 Compressed Hydrogen Storage System이라고 해서 압축 수소 저장 장치입니다. 그래서 자동차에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넥소의 경우에는 이제 용기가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 세 개 용기 앞에 그 다음에 달려있는 온도나 그런 밸브들, 그 고 시스템들 다 통과를 해서 씨에이치에스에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씨에이치에스에스가 갖고 있는 당시의 압력, 충전하러 들어왔을 때의 압력, 그리고 이 씨에이치에스에스를 다 했을 때 저장할 수 있는 최대 크기, 용량이 되겠죠. 그리고 아, 목표를 충전을 얼마까지 하겠다. 그럼 충전소마다 이제 타켓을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목표 충전율, 그리고 의외로 중요한 게 대기 온도입니다. 이 대기 온도가 왜 중요하냐면 수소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밀도가 낮다 보니까 외부의 온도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온도가 낮을 때는 괜찮습니다. 영하 사십 도 이럴 때는 이제 온도 범위가 높, 높지 않으니까 괜찮은데, 문제는 온도가 높을 때, 물론 대기 온도가 팔십오 도가 넘지는 않겠지만 실제로 저장된 온도에서 온도가 계속 높은 데 노출이 되면 아무래도 아, 내부의 압력 상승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대기 온도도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같이 연동된 게 이제 냉각기 성능이 되겠죠. 냉각기, 앞 시간에 수소 충전소 부품으로 chiller로 말씀드린 이 냉각기가 얼마만큼 온도를 더 낮출 수 있느냐. 그러니까 온도를 영하 사십 도까지는 용기가 버틸 수 있으니까 영하 사십 도 이하로 내려가는 냉각기 성능은 필요가 없고요. 영하 사십 도까지 내, 낮추는 게 가장 좋-, 좋고, 만약에 이 냉각기가 영하 사십 도를 못 낮춘다 그러면 충전하는 방식을 다른 걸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 에스에이제이 육십에서는 이 충전할 때 공급되는 온도, 수소 온도에 따라서 테이블을 다 따로 만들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냉각기의 성능이 다음으로 중요한 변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씨에이치에스에스, 아까 수소 충전 저장 시스템, 그러니까 탁 우리가 넣어주고자 하는 그 용기 안에 수소 온도가 이제 그 버틸 수 있는 공정 한계가 얼마인지 그 저희가 그걸 확인하고 이제 프로토콜을 이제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씨에이치에스에스 안에 온도가 수소 온도하고 압력은 최대 사용 범위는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팔십오 도고요. 압력은 영 점 오에서 팔백칠십오 메가파스칼입니다. 자, 그 영 점 오 메가 이하로 되게 되면 문제는 이 수소 저장 용기 안에 이제 내압이 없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럼 내압이 없어지면 이 용기가 다시 찌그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압력 이상은 늘 유지하도록 할 것, 이렇게 유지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영 점 오 메가에서 최대 팔십칠 점 오 메가파스칼. 그런데 사용 압력은 칠십 메가파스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외기 온도는 말씀드렸듯이 날씨에 따른 온도 상승에 따라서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외기, 외기 온도가 반드시 고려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보고 계신 그림이 이제 미국 에스에이에서 개발한 표준 충전 프로토콜의 충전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스타트업이라 그래서 이제 그 충전소의 디스펜서랑 수소 충전 차량이 딱 물리면 처음에 상태 체크를 위해서 순간적으로 압력을 딱 가하게 됩니다. 그때 흘려주는 수소는 이백 그램 이하로 할 것이라고 규정이 돼 있고요. 요 압력을 딱 흘려줬을 때 체크하는 것이 이 씨에이치에스에스가 지금 갖고 있는 압력, 물론 그 차량 정보에서 읽어올 수도 있지만 실제로 얘가 갖고 있는 압력, 그 다음에 얘 사이즈 뭐 이런 걸 다 체크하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유량을 흘려주고 상태를 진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진단을 하게 되면 앞에, 앞에 아까 보여드렸던 온도, 사이즈, 최초 압력을 통-, 따라서 아, 그러면 얘는 목표값을 얼마로 설정하고 가-, 압력이 올라가는 상승률을 얼마로 하면 되겠다가 테이블에 의해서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거기 따라서 이제 수소 충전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수소 충전을 쭉 시작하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이 뱅크에서 바로 밀어넣는 건 좀 비효율적인데 로우 뱅크에서 먼저 집어넣다가 다시 압력이 좀 떨어지기 직전에 다시 뱅크를 바꾸고 다시 올려서 쭉 올려놓고 다시 뱅크를 바꾸고 해서 최종 목표 압력까지 정해진 시간 내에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에이 제이 이육공일은 수소 충전소가 차에 연료를 어떻게 공급해야 된다는 걸 규약을 맺는 이제 일종의 약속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걸 못 지켰을 때 생기는 문제를 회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된다도 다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들어오는 씨에이치에스에스 저장의 용기 사이즈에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된다가 이제 그 저장 한도가 정해지는데요. 그 이에서 십 킬로그램짜리, 만약에 칠십 메가파스칼을 쓰는 이에서 십 킬로그램짜리 용기, 우리나라에서 팔고 있는 넥소 용기가 오 점 오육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오 점 오육 킬로그램면 여기 해당이 되겠죠. 그러면 이에서 십 킬로그램 내일 때는 그 저기 전체 부피 사이즈를 얼마고 그때 총 중량을 얼마까지 쓸 수 있다는 것도 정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때 얘들의 상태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이 온도 센서나 이런 위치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온도는 이제 특정 거리를 벗어날 때부터 이제 편차가 생기기 때문에 연료 이송에 대한 온도 센서 위치를 호스 끝단으로부터 일 미터 이내로 해라. 그리고 연료 공급할 때 주위 온도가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오십 도 이내. 그래서 이 오십, 영하 사십 도를 벗어나는 지역이나 오십 도가 넘는 지역에서는 수소 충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의해서 나머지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지금 에스에이 제이 이육공일에서 제안하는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을 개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에스에이 제이 이육공일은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오십 도 범위 내에서만 할 수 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연료 이송 온도는 마이너스 사십 도 이상. 왜냐하면 저장 용기가 가질 수 있는 최저 온도가 마이너스 사십 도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 도 이상, 마이너스 삼십 도, 뭐 이십 도 대기압까지 가능하지만 그런 테이블을 다 다르게 적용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씨에이치에스에스는 가스 온도는 당연히 용기 온도가 올라가면 안 되기 때문에 용기, 용기가 견디는 최대 온도인 팔십오 도 이하로 하도록 돼 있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조건을 벗어났을 때는, 말씀드린 조건을 벗어났을 때는 오 초 이내에 모든 시스템이 비상정지되도록 그렇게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그 씨에이치에스에서 압력은, 초기 압력은 그 용기가 손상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영 점 오 메가 이상으로 있어야 되고요. 만약에 딱 들어온 그 충전을 시작할 때 영 점 오 메가 미만으로 체크가 되면 자동으로 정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 초 이내에 비상 정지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작동 압력은 최대까지, 그러니까 그 충전 버스용은 아까 삼십오 메가 정도로 최대 충전을 하는데 그때는 삼십오 메가 아니면 차량 그 일반 연료전지 승용 차량이면 칠십 메가파스칼까지 작동 압력을 정해주고요. 이때도 압력 센서 위치도 정해져 있습니다. 압력 센서 위치도 호스 끝단으로부터 일 미터 이내, 호스 끝단으로부터 이제 압력 강하가 발생하는데 그걸 너무 멀리서 재면 압력이 더 떨어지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 미터 이내에서 측정할 것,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요. 작동 압력도 당연히 통신 모드, 그러니까 이 상태를 계속 체크하고 진단할 수 있는 경우에만 공칭 압력의 백이십오 배, 칠십 메가파스칼의 백이십오 배인 팔십칠 점 오 메가까지 공급할 수 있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팔십칠 점 오 메가를 만약에 벗어나게, 벗어나서 공급이 되, 되는 경우에는 오 초 이내 비상정지를 할 것, 이렇게 그 코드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조건으로는 충전을 시작했는데 에스오씨가 이제 충전율을 이루는 말입니다. 이제 부피 대비 충, 들어갈 수 있는 최대 충전량이 이제 에스오씨인데 통신 모드일 때 충전 상태가 백 퍼센트 이상이면 이제 그때는 과압이 넘어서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그때도 오 초 이내 비상 정지를 하라고 돼 있고요. 연료의 유속은 육십 그램 per sec로 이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육십 그램 per sec를 넘어서게 되면 이 온도 편차가 급격하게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그 초기에 측정한 뒤에 육십 그램 per sec를 만약에 측, 초과를 한다, 초과를 할 경우에는 오 초 이내 비상 정지를 하도록 그렇게 또 공정 조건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초기 가동 시에 이제 수소 질량은 이제 스타트업 할 때 체크를 할 때 총 질량은 이백 그램 미만으로 해서 더 이상 들어가거나, 왜냐하면 스타트업 할 때는 차량의 상태를 지금 확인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오류로 인해서 차가 물린 걸로 확인은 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뒤에는 다 파손이 돼 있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문제가 발-, 발생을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이백 그램 이상으로는 순간에 스타트업을 하지 않도록 그 안에서 이 상태를 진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압력 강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디스펜서 분리 장치에서 노즐 출구까지 이제 압력 강하가 발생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앞쪽에서는 저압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그 수소 연료 전지 자동차는 저압으로 받아들이고 있지만 공급해 준 좀 고압이기 때문에 이 출구까지 그 압력차가 발생 쭉 발생해 있는데 그때 디스펜서 분리 장치에서도 출구까지 십오 메가파스칼 이하, 이하로 이제 압력 강하가 발생하게 관리를 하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압력별 연료, 연료를 넣어주는 온도 범주가 있는데 이제 이게 lookup table이라 부르는 이제 표 기반 충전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이제 lookup table은 미국에서 미국에서 만든 코드들은 일반적으로 이게 수식을 이용한 이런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 가시적으로 한 번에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표 기반으로 많이 만듭니다. 그래서 내가 실제 지금 현재 차량의 온도가 얼마, 용기 사이즈가 얼마, 잔압이 얼마, 그리고 실제로 넣어주고자 하는 압력이 얼마, 이게 딱 결-, 결정이 되면 그 테이블에 아 그럼 너네 목표 압력은 얼마, 압력 상승률 얼마, 이게 바로 딱 눈에 보이는 거죠. 그거를 표기반 충전 프로토콜이라고요. 영어로는 lookup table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표에 따라서 이제 정해지는데 이 수소 충전소가 그, 그 제이백육십을 따른지 체크하는 방식이 우리가 특정 값에서 이 값을 정확하게 호출해내는지 그걸 체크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표기반 충전 프로토콜을 이제 그 실제로 맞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압력 범주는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표기반 테이블을 할 때는 삼십오 메가를 쓰는 차량도 있고요, 칠십 메가를 쓰는 차량도 있기 때문에 압력 범주는 두 개 테이블에 다른 온도 범위에 따라서 테이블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 넣어주는 온도는 마이너스 사십 도부터 마이너스 이 점 오 도까지 네 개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사십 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차량이 갖고 있는 최저 온도가 영하 사십 도를 벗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십 도, 마이너스 삼십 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도, 그 다음에 뭐 위에 마이너스 십칠 점 오 도에서 이 점 오 도 이렇게 구분이 이제 몇 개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이제 구분이 돼 있는데, 연료 이송 온도를 보시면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마이너스 삼십삼 도 사이가 이제 티 사십 조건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수소 충전소가 삼십오 메가파스칼 충전소인데 만약에 온도를 영하 사십 도까지 내릴 수 있다. 그러면 에이치 삼십오에 티 사십 테이블을 쓰게 됩니다. 근데 이제 수소 충전소가 칠십 메가파스칼을 공급하는 충전소이고 만약에 온도도 마이너스 사십 도까지 할 수 있다. 그러면 에이치 칠십에 티 사십 조건을 사용하게 되고요. 그래서 얘들이 그 압력별로 네 개씩 다 만들어 놓고 이제 거기에 다른 테이블을 사용하도록 돼 있는데, 이 십 도대 티 십이라고 하면 이제 마이너스 십칠 점 오 도에서 마이너스 이 점 오 도인데 이제 요때부터는 이제 실제로 개발을 해놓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언젠가 기술이 개발됐을 때 굳이 저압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수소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을 때를 대비해서 티 티 십이랑 티에이, 그러니까 대기 중 온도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놓긴 했는데 아직까지 저희 기술이 그 정도까지 올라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두 개 테이블 값은 없고요. 분류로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여주는 지금 열 개의 분류표 중에서 에이치 삼십오와 에이치 칠십의 티 십과 티에이 조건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 아직은, 아직은 없다 이렇게 보시고, 나중에 안전관리 기술이 좀 더 개발이 돼서 굳이 그렇게 극저온을 사용하지 않고 실제로 그냥 대기 중으로 넣어도 안전하게 수소를 관리할 수 있다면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범위까지 정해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수소 충전소에서 다시 차량에 넣어줄 때 그러면 압력이 쭉 올라가는 이제 그거를 목표 평균 상, 압력 상승률 에이피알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주변의 온도에 따라서 내 용기 사이즈에 따라서 목표 상승률을 얼마로 한다가 테이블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그림은 그 제이육공 테이블 중에 칠십 메가파스칼의 티 사십일 조건일 때 에이피알알 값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앞에 표에 있던 모든 테이블의 값들이 다 각각 테이블로 구성이 돼 있고요. 그 오른쪽에 보고 계신 이 점선이 에이피알알 곡선이 되고 위에 위아래 실선이 에이피알알 레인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레인지를 또 벗어나게 되면 압력 조건을, 어, 온도 조건을 바꾸든지 아니면 강제로 세워야 되는 그런 규정을 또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수소 충전 프로토콜을 왜 이제 적용을 해야 되냐? 우리나라에 아시다시피 수소 충전소를 급격하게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수, 그 에너지 정책도 수소로 많이 전환이 됐고요. 그래서 수소 에너지에 대한 이용 활성화 저변 확대가 되고 있지만 이 수소 충전소에 대한 안전 기술이 잡고 있지만 이런 충전 방식에 대해서는 아직 잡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일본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선진국을 중심으로 수소 충전소에 대해서 이제 신뢰성 확보를 위해서 수소 충전 표준 프로토콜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것이 앞에 설명드린 에스이 제이 이육공일이고요. 일본은 이 에스에이 제이 이육공일에 본인들이 사용한 최대 압력 조건이 안 맞아서 좀 낮춰서 약간 일부를 개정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게 제이팩 공공공삼 번입니다. 그래서 일본하고 미국은 이게 충전할 때 안전하게, 안전하고 빠르게 충전하는 방식을 제도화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연구 과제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국에서는 이 수소 충전소에 대한 안전관리 기준을 확인할 수 있는 장비들을 만들어서 실제 운영 중에 있고요. 그 미국에, 미국에 이제 미국에서는 하이스텝이라는 장비를 만들었습니다. 하이스텝은 이제 샌디아 랩에서 설계를 하고 실제 제작은 캐나다 파워텍에서 이제 제작을 했는데요. 이 트레일러 방식으로 만들어서 이 안에서 수소를 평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만들었고요. 그건 이천십오 년에 처음에 만들었습니다. 앞에, 앞서 소개해드렸던 수소 충전 프로토콜인 에스이 제이 이육공일 초기 버전이 이천십사 년도에 나왔고요. 십사 년도에서 십오 년도에 발표가 됐고 십오 년도에 이걸 평가할 수 있는 장비를 만들어서 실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캐나다 씨에스에이에서는 씨에스에이 에이치디티에이라는 수소 충전소 평가 장치를 만들었고요. 얘도 이, 이 기관도 튜브 트레일러, 아니, 트레일러 방식으로, 트레일러 방식으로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보다 조금 더 크게 제작이 됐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수소 충전소를 평가할 수 있는 방법하고 이런 걸 다 탑재해서 실제로 수소 충전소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Japan 에이치디티에이라고 일본의 하이슈트에서 이천십사 년에 초기 버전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차량에 올리는 신규 버전 이천십육 년에 만들었습니다. 이 차량에 올리는 이유가 사실 이 튜, 튜브 트레일러로 차체랑 따로 견인돼서 가게 되면 충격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이 충격이 이 고, 이 고정밀 기계에는 엄청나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튜브 트레일러를 차에 올리는 작업을 일본이 먼저 시행을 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개발 중인 수소 충전소 평가 시스템 자체가 차량에 올라간, 차량에 올라가서 제진베드를 깔고 그 저기 방지 무진동 차량을 써서 실제로 차 안에는 일 지, 중력가속도 일 지 이하, 일 지 이하의 충격만 들어올 수 있도록 설계돼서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 하이스텝 장비를 이용해서 그 새로 생긴 충전소에 의무적으로 평가를 하수, 하도록 하고 있고요. 이 평가를 해서 합격을 했을 때 New Station이라고 붙여서 영업을 허가를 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New Station이 붙은 상태로 삼 개월간 고장이 안 나고 고장 그 작동률이 구십오 퍼센트를 넘어서 무사하게 운영이 됐다고 했을 때 New 마크를 떼줍니다. 그래서 hydrogen station으로 그냥 붙여주고요. 그래서 의무적으로 하도록 지금 미국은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서서는 저희가 수소 충전소에, 수소 충전소의 안전한 수소 충전소 운영을 위해서 프로토콜에 대해서 저희가 소개를 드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지금 이 수소 충전소 이외에도 이제 수소 충전소 활성화대해서 얼마 전에 수소 안전관리 법안이 이제 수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수소 안전관리 법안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수소 경제 육성 및 수소 안전관리법이라는 법이 이천이십 년 일월 구일 날 이제 국회를 통과해서 개정이 됐는데요. 이게 사실 십 년 전에도 한번 올라갔다가 저희 그 국회를 통과하지 못했고, 이천십칠 년부터 수소융합 얼라이언스 추진단에서 수소경제법을 계속 시도를 해서 이천이십 년에 드디어 이제 통과가 된 법인데요. 이 법에는 수소 산업에 대한 활성화하고 체계적인 안전 지원을 위한 특별법으로 이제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법에는 국무총리가 이제 위원장으로 해서 관계부처 장관들이 위원으로 참가해서 수소경제 컨트롤 타워 역할을 수행할 수소경제위원회를 구성하고 운영하도록 돼 있고요. 그리고 수소산업에 대한 진흥, 수소유통, 수소안전 전담기관을 지정해서 수소경제 이행 체제가 차, 그, 차, 그 진행이 되도록 추진 체계를 마련하도록 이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산업진흥은 지금, 지금도 많이 활성화되고 있지만 여기서 이제 중간에 매개체 역할을 하는 수소산업진흥 기관이 이제 전, 그 지정이 될 거고요. 수소 유통에 대해서 지정된 기관은 한국가스공사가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국가스공사에서 이제 수소 유통을 책임지게 되고, 그 한국가스안전공사에서 수소 안전 전담 기관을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수소에 대해서 유통하고 안전은 이제 가스공사랑 가스안전공사에서 이제 추진하도록 그렇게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소경제법에 보면 수소경제 육성 및 그 수소안전관리법의 주요 내용에 수소경제에 대한 추진 체계랑 육성 지원, 그다음에 설치 촉진, 기반 조성, 그다음에 전담기관, 그리고 이제 안전관리, 안전관리가 이제 뒤쪽에 다 있는데, 이 안전관리는 잘 아시다시피 최근에 사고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강릉 수소 사고 폭발도 있었고, 노르웨이 수소 충전소 폭발 사고도 있었고, 이러다, 이러다 보니 수소는 되게 좋고 안전한 에너지지만 워낙 고압으로 저장을 해야 되는 단점 때문에 이런 안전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된다 해서 이제 안전관리가 별도의 문구로 다시 들어갔고요. 이 안전관리 내에서는 이제 수소용품을 이제 만들 때 어떻게 어떤 자들에게 허가를 내줘야 되냐, 그리고 결격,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만들면 안 되냐, 그리고 외국에서 수소 부품을 샀을 때 등록을 어떻게 해야 된다, 사업은 어떻게 해야 된다, 안전관리는 어떻게 해라, 그리고 완성검사, 그 앞, 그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수소 충전소 할 때 이제 완성검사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다음 수입도 어떻게 하고 검사도 어떻게 해라, 이런 각각 조문들에 따라서 안전하고 안전교육, 그다음에 검사, 그런 세부 기준들을 다 일일이 명시해서 실제로 안전관리가 되도록 그렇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법하고 같이 동시에 진행된 게 이제 수소 관리, 안전관리 종합대책입니다. 수소 안전관리 종합대책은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발표가 됐고요. 이제 안전과 산업이 균형 발전하는 수소 강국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 했는데, 이 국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글로벌 수준의 안전 체계를 구축하고 지속 가능한 안전 생태계 조성을 하는 삼 대 추진 전략으로 이제 제정이 되었습니다. 삼 대 추진 전략을 통해서 이제 네 개 분야 열두 개 중점 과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개 과제 중에 이제 뭐 글로벌 수준, 뭐 그다음에 핵심 중점 관리, 지속 가능 생태계, 그다음 소통 협력을 통한 안전문화 확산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저희 수소 충전소에 대한 안전관리 기준은 이 삼 대 핵심 시설에 이제 국민과 관련된 수소 충전소, 충전소 부분의 삼 대 시설 핵심에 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수소 충전소 프로토콜을 이제 그런, 그런, 그런 안전관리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이제 추가가 돼 있고요. 그래서 요, 여기에 수소 충전소 지을 때도 이제 안전성 평가를 해서 실제로 그렇게 운영을 하도록 강제화, 법제화했습니다. 이렇게 법제화가 의미가 있다는 이유는 법제화를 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계속 추진하고 안전관리를 할 수 있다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수소 충전소에 관심도 많고 수소 수소 시대에 관심도 많고 그중에 저희가 접점인 수소 모빌리티 부분하고 이 모빌리티에 수소를 공급하는 수소 충전소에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법적으로 수소 안전을 책임질 수 있도록 제도화해서 운영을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제 이상으로 저희가 앞에서부터 수소 충전소 종류부터 시작해서 수소 충전소 안에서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그 수소 충전소에 어떻게 안전 관리를 해야 되고 법적으로 어떻게 지원되는지를 전체적으로 알아봤습니다.